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옥가든 우리 고객님.
만옥가든입니다.
네.
네, 폭염으로 고생들이 많으시죠?
아,
네, 이번에 아주 네, 이건 코튼, 네, 면 완전 오픈 원피스 되겠습니다. 코튼 오픈 데이지 원피스요. 네, 이렇게 날씨가 폭염으로 더울 적에, 복더울 적에 이렇게 진한 컬러들이 많이 나간다는 거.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게 다 판매를 하고 두 점인가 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두 점.
아니,
두 점 남았어요?
세죠.
세 점. 아, 세 점.
세죠. 세죠.
아주 시원하고 착한 가격 드리겠으니까요.
네, 얘는 늦게까지도 입을 수가 있어요.
네, 이건 늦게까지 입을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진짜 면 자체에서 상당히 진짜.
네, 뭐, 뭐 유행도 안 타고 그래 검정 바탕이니까.
그리고 올해 또 이 나연이 유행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 다른 집에는 또 치마도 만들었대요.
맞습니다.
그리고 젊은 애들은 블라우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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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바지, 뭐 그런 식으로 했는데 저희는 또 워낙 이제 뭐 드레스 하는 식으로 원피스 같은 거 그런 거를 좋아해서 지금 여기 면 자체 진짜 너무 이쁘게 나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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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앞서를, 앞에 쪽을 상당히 많이 신경 썼어요.
네, 목선이 아주 예쁘죠.
어, 여기 쉽게 말해서 약간 차이나식으로 해갖고 약간 다이아몬드식으로 만들었죠.
네, 맞습니다.
다이아몬드식으로.
네,
그리고 오른쪽 왼쪽 어깨선에서요, 핀탁을 약간 사선으로 잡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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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걸 똑바로 안 잡고 사선으로, 쉽게 말해서 가슴선이 있는데 이렇게 몰려갖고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는 식으로요.
네, 네, 그렇습니다.
사선으로, 똑바로 아니고 사선으로.
네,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전체적으로 오픈이에요.
맞습니다.
오픈에다가 이 단추도 같이 염색을 해갖고 블랙으로 똑같이, 그래도 상당히 한 열 개쯤 되나 그런 식으로 하면서 쭉, 쭉 라인식으로 쭉 내려오면서 여기서 또 절개를 하면서 약간 폭이 이렇게 넓게, 넓게 잡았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 그렇습니다.
넓게 잡으면서 우리가 또 소매단에는 또 영하면서 편하게, 저는 이 소매 길이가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이 약간 이렇게 밴드 좀 영하게 밴드를 약간 진짜 깔끔하게 밴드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면서요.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뒤, 이게 이제 완전히 오픈이 돼서 입기가 앞에 상당히 편하잖아요.
네,
근데 이 두 개, 세 개는 저 잠글 필요 없어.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입을 적에요. 여기 두 개만, 두 개만 저기 풀려서 입기 좋아요.
네, 네,
그냥 다리 놓고 그렇게 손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되죠.
네, 네,
거기에다가 이제 뒤쪽에는 그대로 해로 그냥 라인을 살려가면서 그대로 내려오면서 엉덩이 끄트머리 조금 끄트머리 아닌 쪽에 절개를 해서 사력을 집히면서 그러면 이제 연결이 돼서 앞이랑 딱 요런 모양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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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진짜 멋있죠. 여기 핀탁 잡으면서 약간 사선으로 하면서 똑바로 않으면서도 너무, 그리고 또 길이 아낌없이 하면서, 그리고 옆 라인에 또 재원단으로 이렇게 포켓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편하게 뭐 집어넣어도 뭐 저거 나올 일은 없을 것 같아.
네. 그렇습니다.
깊이 들어가서 진짜.
네. 한번 기장하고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응. 네네. 응.
네네. 네, 기장이, 네, 저희가 좀 옷을 조금 좀 약간 좀 길게 하는 편이긴 한데요.
음.
이게 약 백이십 센티미터가량 되고요, 기장이.
음.
네, 가슴 반품이 한 오십, 한 육십, 칠가량 됩니다. 그러니까 뭐 육십육에서 한 칠십칠, 뭐 아주 여유 있게 입으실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칠 조금 넘어도 괜찮아. 그게 왜 그런 줄 알아?
네, 네,
이 앞선을 이게 우리가 핀탁을 잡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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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사선으로, 사선으로 여기를 약간 사링이 들어가면서 그 여기가 편해. 여기가 앞에는 진짜 날씬하게 보이면서 여기 앞에도 날씬하게 보이면서도 입기 편하게.
네, 네,
진짜 어떤 옷은 또 이렇게 날씬하면서도 이렇게 불편하면서 이렇게 배 나오고 이 가슴 밑으로 그것도 나온 바람 요게 다 커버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편해 옷 자체가.
네. 그래서 핀탁을 우리 잡아 이렇게 하니까 딱 우리 체리님 딱 자기, 자기 사이즈 같은데, 어, 이게 한 칠십칠 넘어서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네, 그런 코튼, 네, 데이지 프린트 오픈, 네, 원피스 되겠습니다.
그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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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 옷 같지? 응, 응. 그리고 이 나, 이 나염이 상당히 너무 멋있어요.
아주 시원한 가격. 네,
뭐, 뭐 촌스럽고 막 튀고 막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이 블랙에다가 이 꽃이 있는 게요.
네, 네, 네.
진짜 괜찮아요.
이거 뭐 이거는 그냥 뭐 나시에다 바지 입고서 그냥 오픈해서 입으셔도, 어, 그러면 아주 뭐 저 코트식으로 입으셔도 되는 거거든요.
진짜. 응, 응. 응, 그럼요.
원피스 코트거든요. 이렇게 입으셔도 훌륭한, 네, 코튼 맞습니다.
얘는 늦게까지 입어도 되지, 나중에.
네, 코튼 오픈, 네, 데이지 원피스, 네, 오만 구천 원 특가해 드리겠습니다.
응, 응, 응.
네, 구매하셔서 아주 득템이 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가격이 나올 수 있는 물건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그럼요.
네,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가지고요.
맞아요. 어.
네, 코튼 오픈 데이지 원피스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